실수로 사람을 죽일 경우 눈은 눈, 이는 이로 갚으라는 모세의 율법으로 죽임을 당할 수 있기에 빨리 도피성으로 피한다면 그 사람의 생명을 건드릴 수 없도록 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. 이 사람이 도피성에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대제사장이 죽어야만 가능합니다. 대제사장이 일 년 안에 죽으면 일 년 안에 나올 수 있고 삼십 년 안에 죽으면 삼십 년이나 돼야지 나올 수 있습니다. 우린 때때로 인생을 살면서 이러저러한 많은 더러운 죄책감으로 스스로 도피성에 갇혀 두렵고 어두운 삶을 살 때가 있습니다. 구약의 대제사장은 예수님의 모형입니다. 이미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, 미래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. 이 말씀은 불변의 진리입니다. 그러니 도피성에 갇혀 살 필요가 없습니다. 이제 자유하시고 도피성에서 나오세요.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. 요한복음 말씀처럼 자유의 몸이 되었다면 다시 죄를 짓지 않도록 말씀으로 무장하세요. 성경을 늘 가까이 두면 죄가 멀어지고 죄를 가까이 둔다면 성경이 멀어질 것입니다.